성령님, 좋은 아침입니다. 이 시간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오늘도 내 안에 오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릴 것을 소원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를 깨닫게 해주세요. 깨달은 것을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7장 16절에서 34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바울의 2차 전도여행 때 아덴에서의 전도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늘날의 그리스 아테네에서의 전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16절입니다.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아덴에서 실라와 디모데를 기다리던 바울은 아덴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광경을 본 바울에게 격렬한 분노가 일어난 것입니다. 16절에 격분하다로 번역된 헬라어 동사는 파록시노라고 하는 단어인데, 한마디로 본문의 사도 바울의 격분은 영적인 격분이었고 헛된 것을 섬기고 있는 인간들에 대한 하나님의 격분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헛된 것에 대해 격분하십니다. 곧 거짓과 속이는 것에 대해 격분하십니다. 소멸할 것을 영원한 것처럼 속이고 찰나를 영원한 것처럼 속이고 창조를 진화라고 속이고 멸망의 길을 구원의 길인 것처럼 속이고 음행과 타락, 범죄와 불의를 정치적인 논리로 속이고 하나님이 아닌 것을 하나님인 것처럼 속이는 것을 격분하십니다. 왜냐하면 속이는 그것이 진짜 영원한 죽음과 심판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격분은 결코 심판하고 벌주시기 위한 격분이 아닙니다. 돌아오게 하고 살리시기 위한 격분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격분은 영혼에 대한 사랑의 격분입니다. 17절 18절입니다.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장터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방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하니 이는 바울이 예수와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러라. 그리고 바울은 날마다 아덴의 유대인 회당과 장터에서 만나는 사람들과 토론과 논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 중에는 쾌락주의자들인 에피쿠로스주의자들과 이성을 절대시하던 스토아 철학자들도 있었는데 그들 중 어떤 자들은 바울에 대해 쓰레기 같은 말쟁이라고 욕을 한 것입니다. 또 어떤 자들은 바울이 이방신들을 전하는 자라고 말한 것입니다.
19절에서 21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그를 붙들어 아레오바고로 가며 말하기를 네가 말하는 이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겠느냐? 네가 어떤 이상한 것을 우리 귀에 들려주니 그 무슨 뜻인지 알고자 하노라 하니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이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음이더라. 그러자 바울은 그들이 바울이 전하는 말을 좀 더 상세하게 듣기 위해서 사람들이 북적대는 장터에서 떨어져 있는 독립된 공간인 아레오바고로 바울을 데리고 간 것입니다. 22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은 바울이 아덴의 아레오바고에서 전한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하나님만이 살아계신 창조의 참신이라는 것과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바울이 전하고 있습니다. 신앙에는 신앙의 내용이 있습니다. 아무런 내용도 없는 신앙은 없습니다. 그 믿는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신앙의 내용이 자신의 일생과 영혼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신앙의 중요성과 절대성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믿는 바가 무엇인지를 바르게 알고 더 깊이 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덴 사람들처럼 우상 숭배도 모자라 자신도 알지 못하는 신을 섬기는 죽은 종교인이 되어서는 무의미한 일생을 살 수밖에 없고 결국은 흑암의 나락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살아계신 참 신이십니다. 천지를 창조하시고 역사를 운행하시는 살아계신 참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이 만든 나무나 돌에 조악하고 어리석은 형상이 아니라 영으로 존재하시고 인격을 지니고 계시며 사람이 측량할 수 없는 지혜와 사랑으로 사람을 사랑하시는 참 신이신 것입니다. 사람을 지으시고 생명을 부여하시며 인생을 도우시고 살게 하시는 숨어 계시는 동시에 만물 속에 자신을 드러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기에 28절 말씀대로 모든 인간은 하나님을 힘입어 숨쉬고 기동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과 더불어 사는 것이 사람의 참된 지혜이고 복이며 약속입니다. 궁극적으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신 분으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 구원의 약속을 완성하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소망을 주고 계십니다. 이 말씀의 선포와 증거가 사람을 하나님의 소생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의 초대이고 또 하나님의 방법이며 말씀과 성령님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현존을 깨닫고 생명의 진리를 깨닫고 믿는 우리의 사명인 것입니다.
32절에서 34절입니다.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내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 이에 바울이 그들 가운데서 떠나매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하여 믿으니 그 중에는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다마리라 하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 그리고 바울의 설교를 들은 이들 중에는 바울의 설교를 황당한 말이라고 조롱하는 이들도 있고 생각을 하게 된 이들도 있고 믿는 이들도 생겨난 것입니다. 말씀과 신앙은 참으로 신비입니다. 같은 시간 한 자리에서 말씀을 들었는데 어떤 사람은 비웃고 조롱하고 어떤 사람은 생각을 하고 어떤 이는 믿습니다. 말씀에 대한 반응이 놀라울 정도로 다른 것이죠. 우리 신앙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된 신앙입니다. 우리에게 임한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입니다. 나이, 성별, 인종, 지식, 경험의 결과가 아닙니다. 전적으로 불가항력적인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입니다. 이 일방적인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언제나 기억하고 잠잠히 묵상하며 말씀에서 주님께 듣고 말씀의 삶을 지향하며 사는 것입니다. 오늘도 알지 못하는 신이 아니라 부활의 주님 안에서 내게 은혜 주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분명히 알고 그 주와 함께 말씀을 따라갈 수 있는 복된 하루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엽니다. 하나님은 격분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바로 알고 오늘도 일상에서 하나님을 속이고 스스로를 속이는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믿노라 말하면서도 알지 못하는 신을 믿는 허망한 아덴 사람이 되지 않게 하시고 부활의 주님 안에서 내게 은혜 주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분명히 알고 말씀 속에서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가며 말씀을 따라 주님과 함께 사는 하루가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